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십구 장 십삼 절 십사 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십삼 절을 보고 여러분이 십사 절을 봐주는 교독을 하겠습니다. 십삼 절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미련한 아들은 그의 아비의 재앙이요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아멘. 오늘 저희가 같이 나누고 있는 말씀은 잠언이 편집이 되면서 여러 시간 속에서 우리가 잠언이 이백여 년 동안에 모아진 말씀이라는 걸 우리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 중에서 십구 장 일 절부터 시작해서 십사 절까지 우리가 이 말씀을 이제 쭉 이렇게 보셨는데, 하나하나 하나하나는 다 관계가 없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묵상을 해보면 아, 이래서 이렇게 말씀이 연결되었구나 하는 것을 알게 합니다. 우리가 십삼 절, 십사 절은 결론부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십구 장 전체는 뒤로 더 있습니다만 작은 단락의 결론부가 되는데, 결론에서 미련한 아들은 그 아버지의 재앙이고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다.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지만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는다. 이 부분이 십구 장 앞부분의 결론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삼 절에 미련한 아들, 미련한 아들의 반대말은 뭐냐면 미련한 딸이 아니라 미련한 아들의 반대말은 지혜로운 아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혜로운 아들과 미련한 아들, 미련한 아들을 둔 부모는 하나님이 부르시는 날까지 재앙을 겪듯이 마음에 큰 고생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부분의 말씀을 대하면서 그러면 미련한 아들은 우리는 미혹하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그런 뜻은 아니에요, 여러분. 미련한 아들의 반대말은 뭐냐면 하나님을 아는 아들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는 아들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는 사람을 잠언에서는 미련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그런 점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러면 하나님이 없으면 그분은 어떻게 살까 하는 것을 우리가 그동안 여러 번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그러면 하나님이 없는 그 미련한 아들은 누구를 섬겨요? 재물을 섬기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앞부분으로 가서 보면, 예, 미련한 아들은 세상길로 나가는데, 이제 미련한 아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재물을 얻기 위해서 애쓰는 이런 인생을 사는 거예요. 왜 그럴까? 자, 사 절을 좀 보자고요. 여러분, 사 절입니다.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가난하면 친구가 없어요. 네. 재물이 많으면 가만히 있어도 친구들이 자꾸 생겨요. 네. 또 칠 절도 보자고요, 여러분. 네. 친구는 또 그렇다 손 치고 칠 절에 보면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는데요. 네. 형제들조차도 미워한다는 거예요. 재물이 없는 이런 사람에 대해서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친구도 또는 형제도 가난한 사람에 대해서는 자꾸 미워하고 멀리하고 이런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미련한 아들은 내가 세상에서 대접을 받고 내가 세상에서 친구들 많이 사귀고 내가 세상에서 우리 친족들 사이에서 그래도 인정받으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고 아는 거예요? 돈이 있어야 된다고 아는 거죠. 네. 자, 이런 미련한 아들은 아버지의 마지막까지 재앙이 되는데, 그 아들은 미혹한 이런 뜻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가는 것처럼 돈을 따라가더라는 거예요. 돈을 따라가더라. 자, 그래서 일 절로 가봅시다. 우리 이 부분은 같이 읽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같이 봅니다. 시작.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그러니까 잠언은 분명히 정의를 해주고 있어요. 가난해도 성실해야 된다. 가난해도 우리가 부자가 되려고 애를 쓸 것이 아니라 성실하게, 그리고 다른 사람을 속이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된다 하는 말씀을 주는 거죠. 자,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재물을 따라가게 돼 있는데, 재물을 따라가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자, 오 절입니다. 제가 한번 볼게요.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구 절입니다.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그런데도 돈을 따라가는 인생은 돈을 얻기 위해서 뭘 한다고요? 거짓말을 한다는 거예요. 돈을 얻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고 권력을 잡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고 이렇게 살아가더라. 근데 우리가 이 일에 대해서는 제가 특별히 말씀을 안 드려도 요즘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 넉넉히 알 수 있죠. 아유, 저분 굉장히 공부도 많이 하고 똑똑한 분인데 왜 저렇게 얼투당투하는 얘기를 할까? 뭐 때문에 그래요? 자기가 그 속에서 권력을 잡고 돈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거짓말을 그렇게 하는 거죠. 자, 문제는 개인적으로 거짓말을 하고 개인적으로 무너져도 문제가 되지만 이게 집단화되어 있으면 이 사람도 그러고 저 사람도 그러니까 자각증이 없다는 게 큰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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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면서 인생을 살면 평생 날 동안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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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면서 사는데 그것이 잘못됐다는 걸 못 느낀다는 거죠. 집단화되어 있고 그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미련한 아들은 하나님과 재물 중에서 내가 친구도 없고 친족한테 인정도 못 받으니까 돈이 있어야 되겠다 하고 돈을 따라가다 보니까 거짓말도 하고 무슨 수를 써더라도 돈이 얻어지는 것이면 그 길을 가더라. 이런 인생이 돼버렸더라 하는 점을 우리에게 얘기하면서 성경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사람들은 언제든지 가난하더라도 성실하게 하나님을 기뻐하는 길을 걸으셔야 됩니다 하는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이지요.
자, 우리는 그러면 이 말씀을 이제 마음속에 좀 담을 수 있을까요? 우리 한번 같이 해봅시다. 가난해도 성실하게 삽시다. 네, 가난해도 어떻게 해요? 성실하게요. 네, 우리가 잘 아는 얘기를 제가 좀 드리지요. 저희가 이제 다 팔았지요. 매매를 했죠. 그래서 매매 대금을 다 받았는데 은행에다가 이제 그 돈을 넣었어요. 그런데 한 번은 은행에서 이제 저하고 우리 회계를 보는 집사님하고 같이 은행을 갔는데 은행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손님, 다음부터는요, 여기에다가 돈을 예금하려고 하면 미리 예금을 해도 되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귀를 의심했어요. 어? 은행에다가 돈을 예금하는데 은행에서 예금해도 좋다 안 좋다를 결정하겠다는 거예요. 이야, 이거 도대체 무슨 일인가 멍해졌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이제 조금 경제 사정에 밝은 분한테 얘기를 했더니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 요즘에 우리나라에 돈이 얼마나 많이 풀렸는지 아세요? 돈이 엄청나게 많이 풀렸다는. 근데 문제는 은행의 기본은 예금이잖아요, 여러분. 예금을 받아서 이걸 운영해갖고 돈을 벌고 이자도 주고 이러는 게 은행의 일인데, 어, 이 사람들이 돈을 갖다 줘도 예금을 받을지 안 받을지 이런다는 게 너무나 황당했죠. 근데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유동성이 너무 많이 풀려서요. 이제는 돈이 들어와도 그 돈을 가지고 운용할 수 있는 데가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돈이 많은데 지금 예금으로 받은 돈이 많은데 이걸 운용을 해서 이자를 줄 수 있는 데가 별로 없으니까 자기네들이 예금량을 조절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해 줘요. 그때서 머리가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야, 우리나라에 이렇게 돈이 많이 돌아다니는구나. 그렇다면 여러분, 누가 힘들겠어요? 젊은 사람들이 힘들죠. 벌지 못하는데 여기도 돈, 저기도 돈, 사람들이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막 쓰는 것 같으니까 그걸 보면서 젊은 분들은 박탈감을 느끼고 마음이 힘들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젊은 분들도 나도 건강하고 정직하게 살아야 되겠다가 아니라 돈을 벌어서 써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분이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해요. 목사님, 목사님, 목사님은 이런 경우에 어떡하실래요? 저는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면 제가 사실은 이게 경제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하는 태도가 있어요. 약간 바보같이 웃는 거죠. <laughs> 약간 바보같이 이제 웃어주는 건데요. 네, 얘기는 이런 거예요. 어떤 부부가, 네, 어떤 부부가 돈을 벌고 싶은데 뭘 해서 돈을 벌까? 그래서 부동산을 투자해서 돈을 벌자 했더니 규제도 많고 함부로 이렇게 투자할 수도 없고 그래서 그건 안 된다. 그러면 주식을 할까? 그래서 주식을 해서 벌려고 했더니 어느 주식을 해야 벌 수 있을지 알지 못하니까 그것도 안 되겠다. 왜냐하면 부동산도 세금을 내고 주식도 세금을 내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이러다가 세금 안 내는 게 뭔가 그랬더니 그림을 사고 파는데 돈이 세금을 안 낸대요. 그러면서 어디서 들었는지는 모르지만 남편이 부인한테 그러더라는 거예요. 여보, 당신 돈 융자 좀 받아. 아니 왜요? 뭐 쓸 일 있나요? 그랬대. 그림 좀 사게. 그래서 아니 자다가 무슨 봉창 터진다고 뭔 그림이야. 그림의 그자도 모르는 사람이. 그랬더니 어느 작가 이름을 대면서 그림을 사, 사는데 일억 오천이래요. 근데 그걸 사면 세 달 뒤에 이억 오천 내지 삼억이 된다는 거예요. 두 배가 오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제에 밝은 분이, 부인이죠. 밝은 분이 단번에 안 돼! 하고선 거절했대요. 그랬더니 남편이 문을 꽝 닫고는 나가버렸대요. 네. 여러분, 이런 선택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우리가 보면 그림을 사가지고 두 배가 삼 개월에 될지 안 될지는 저는 뭐 전혀 그, 그 분야를 모르니까 될지 안 될지 모르지요. 그러나 성경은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답해주고 있는지는 우리가 찾아봐야 돼요. 자, 한번 봅시다, 여러분. 이 절입니다.
이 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봅시다. 시작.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지식이 없는 소원, 하나님의 뜻하심이 담겨지지 않은 사람의 소원은 어떻다고요? 선하지 못하다고요. 그래서 그런 사람은 발이 급해서 결과적으로 보면 잘못 가더라 하는 말씀을 성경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는 항상 내가 돈을 버는 것에 관심이 있어요. 근데 성경에 보면요, 여러분 돈 버는 얘기 나올까요? 제가 보니까 돈 버는 얘기는 없는 것 같아요. 돈 쓰는 얘기는 많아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은 돈은 자기가 노력해서 성실하게 벌고 그리고 난 다음에 쓸 때는 누구의 마음을 가지고 쓰라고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쓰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담기지 않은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그럴수록 발은 급해서 결과로 보니까 잘못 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을 주고 있는 거죠. 자, 우리가 여기서 돈이 주인이 되면 거짓말도 불사하고 하나님 없는 지식으로 내가 가지고 싶어하는 소원 때문에 성급해져서 결말을 잘못 맺게 되는 이런 결과들이 있는데요. 자, 문제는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좀 봅시다. 삼 절입니다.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굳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자, 이 절에서 발이 급한 사람이 잘못 갔어요. 결과가 나빠졌어요. 그런데 삼 절에 가니까 누구를 탓해요? 여호와를 원망하더라는 거예요. 여호와를. 네. 자기의 소원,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지 않는 자기 소원으로 그 일을 했으면서 잘못되고 나면 다 누구한테 탓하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탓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 우리가 이 말씀을 깊이 잘 들으셔야 돼요. 요즘에 어머니들을 만나면 어머니들이 저한테 그래요. 아유, 목사님, 우리 애는 왜 이렇게 화를 잘 내는지 모르겠다고. 화를 잘 낸다는 거예요, 애들이. 네.
그래서 화를 잘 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래요. 근데 여러분, 애가 분노하는 것은 어디서부터 생긴 거죠? 원망으로부터 생긴 거예요. 네. 원망은 잘못했을 때 내 탓이다 이렇게 생각을 안 하죠. 그래서 원망하잖아요. 그래서 잘못됐을 때 원망하고 그 잘못된 것 때문에 분노하는 거예요. 다르게 표현하면 내 탓이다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고 다 저 사람 때문에 잘못되고 저 사람 때문에 이렇게 된 걸 우유 화가 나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자, 우리가 이 말씀을 복음 안에서 우리가 들여다보자고요, 여러분. 자, 우리 한번 같이 해봅시다. 해 아래 의인이 없습니다. 자, 해 아래 의인이 없어요. 해 아래 모두 다 죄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누구는 천국에 가요. 그런데 누구는 지옥에 가요. 뭐가 다른 거죠? 자, 해 아래 의인이 없어요. 그런데 그 잘못된 것이 내 탓이다 이런 분은 회개하고 천국 가지요. 내 탓이니까. 그런데 남이 탓하는 분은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고 분노하고 내 탓이 아니기 때문에 돌아서지 않죠. 저 사람 때문에 이렇게 된 거니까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얘기합니다. 분노하는 것, 원망하는 것, 불평하는 것, 이 모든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돌아서서 회개하는 길을 막는 그런 걸림돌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식이 화를 내? 자식이 원망해? 우리 아들이 자꾸 불평해? 그러면 이 아이가 사춘기라서 그렇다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지금 무슨 문제가 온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길로 들어가고 있구나. 이게 문제인 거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지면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그 소원은 내 탓입니다 하는 회개하여 돌이키는 대로 가더라는 겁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왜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하고 분노하고 짜증내고 이렇게 됐느냐? 자, 오늘 말씀 우리 아까 결론부로 좀 가보자고요. 자, 십삼 절입니다.
미련한 아들은 그의 아비의 재앙이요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는 말씀은 뭐냐면요, 비새는 집이에요. 여러분, 집을 잘 인테리어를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을 초청하고 우리 집 이렇게 잘 고쳤습니다. 같이 식사도 하고 좋아했는데 비가 오니까 쭈르륵 쭈르륵 물이 새면 속상하잖아요, 여러분. 그와 마찬가지로 다투는 아내는 물 새는 집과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투는 사람은요, 그 사람의 성질이 못 돼서 싸우는 건가요? 아니면 내가 옳다고 생각하니까 싸우는 건가요? 성경은 다투는 아내가 물 새는 집과 같다 하면서 그 뒤에 무슨 말씀을 하냐면요, 슬기로운 아내는 누가 준다고요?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는다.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 슬기로운 아내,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내는 하나님의 주시는 바 은혜의 삶을 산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다툰다 하는 것은 하나님이 없으니까 누가 옳다는 거예요? 내가 옳다는 거예요. 내가. 내가 자꾸 옳다. 그것을 누가 보고 자라요? 애가 보고 자라는 거죠. 그걸 그대로 배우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이 원망하는 거, 불평하는 거, 짜증내는 거, 분노하는 것, 다른 말로 하면 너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야 하는 남의 탓하는 것을 싸우는 부모를 보면서 배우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 그 점을 얘기해 주고 있는 거죠. 자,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자, 우리 한번 같이 해봅시다. 가정은 선교지가 아니라 낙원입니다. 자, 가정은 뭐라고요, 여러분? 선교지가 아니에요. 선교지는 영적 전쟁하는 전쟁터지요. 가정은 선교지가 아니에요, 여러분. 영적 전쟁을 하는 전쟁터가 아니에요. 가정은 낙원이에요. 천국이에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이것을 우리가 잘 마음속에 두시고, 그리고 나서 우리의 가정을 우리가 늘상 기억하셔야 돼요. 집과 재물은 조상들이 우리에게 물려주는 거다. 하지만 슬기로운 아내, 지혜로운 아내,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내는 누가 주신다고요? 여호와로 말미암는다. 그러니 가정 살리기를 원한다면 여기에도 지금 우리 시집 가셔야 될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분들은 더욱더 지혜로운 아내, 슬기로운 아내, 참으로 옳다 주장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옳습니다, 이렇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셔야 됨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분이 저에게 묻습니다. 목사님, 나 결혼하고 싶은데요. 뭘 봐야 돼요? 제가 조금만 대답을 잘하면 이제 가만히 깔고 나가서 앉아야 될 판이에요. 네. 딱 사람을 보고 미래가 밝아질 것을 봤으면 하는 거죠. 여러분, 배우자를 결정할 때 뭘 보고 해야 돼요? 인물 보고 해야 돼요? 그 집안의 집안을 보고 해야 돼요? 재산을 보고 해야 돼요? 건강을 보고 해야 돼요? 뭘 보고 해야 돼요? 성경은 우리들에게 얘기합니다. 나를 받아주는 수용하는 마음이 있느냐 하는, 수용하는 마음, 다른 말로 말하면 예수님께서 주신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영접하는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성경은 그 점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언제든지 영접하는 자로 수용해주고, 가정은 선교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천국 낙원인 것을 기억하면서 믿음의 길을 잘 걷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형상적으로는 불평이 없고 짜증이 없고 분노가 없는 내 탓이라고 받아들이는 수용하는 마음이 있는 가정인 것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참으로 받아들이지 못할 때 분노하며 짜증하며 불평하며 돌아서지 않기에 모든 것들이 엉망이 되는 것을 말씀이 알게 하여 주셨사오니 참으로 슬기로운 아내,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 백성의 길을 잘 걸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 안에서 서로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우리 가족들이 다 되기를 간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